네, 제가 선정한 책은 임승수 작가님의 하는 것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경영학과에 있고요. 회계 전공하고 있는 고재민입니다. 네, 제가 선정한 책은 임승수 작가님의 사회주의자로 산다는 것입니다. 네, 일단 뭐 인생책이라고 하는데 저는 그 말에 대한, 그 표현에 대한 좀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그 인생책이라고 하면 마치 뭐 인생 전체를 엄청나게 뭐 뒤흔들어 놓거나 그 다음에 뭐 마법처럼 뭐 인생의 길이 열리거나 엄청난 깨달음이 있거나 뭐 이런 것 같은 그런 좀 약간 환상을 심어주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인생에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. 장담컨대 뭐 책 한 권 읽었다든가 강의 하나 들었다 해서 갑자기 인생이 새로운 막 길로 간다 이런 거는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이 책을 추천한 거는 지금 우리 시대에서 또 우리 학생들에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차원에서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우리 사회 같은 경우는 그 자본주의 시대잖아요. 그리고 자본주의의 모순을 갖다가 해소하기 위해서 수정자본주의라는 그 체제에 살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이제 그 수정자본주의 체제가 사실은 그 사회주의 제도를 받아들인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 사회주의자라고 하면 굉장히 뭐 낯설게 느끼고 아주 뭐 먼 나라 이야기거나 무슨 파업이라든가 무슨 폭력혁명 뭐 이런 불순한 뭐 의도를 가진 집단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초중고등학교 지내면서 이제 무상급식을 했었잖아요. 근데 사실 그런 것들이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. 한 10년 약간 좀 넘은 그런 일이거든요. 그런 것들도 사실은 사회주의 제도를 우리가 받아들인 그런 무상급식 뭐 이런 것들도 받아들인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정거래위원회 뭐 이런 활동들을 하잖아요. 그래서 독점을 금지한다든가, 정당한 경쟁을 보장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, 그런 것도 사회주의의 지향점과 맞닿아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사회주의에 대한 왜곡된 시각을 좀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. 그런 차원에서 먼저 이 책을 선정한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또 이유가 있는데요. 이 책에서 임승수 작가님은 굉장히 도전적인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가 이제 재화나 부동산 이런 것들은 사적으로 소유를 하는 거고 그게 굉장히 절대적 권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꼭 과연 그런 거냐라는 이제 질문을 던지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거는 이제 신분제 사회에서 양반이나 노비 뭐 이런 신분이 뭐 태어나면서부터 결정이 되고 죽을 때까지 그냥 가는 것, 이런 것들이 그때는 너무나 당연한 거였지만 지금 세대에 와서 보면 너무 말이 안 된다 이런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적 소유권이라고 하는 것도 반드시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없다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런 이제 근본적인 좀 질문을 던지는 그런 걸 갖다가 여러분의 소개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. 세 번째로 제가 이 책을 꼽은 이유는 이렇게 이런 작가님과 같은 삶도 좀 괜찮고 의미 있지 않는가라는 이제 그런 소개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책에서 나온 얘기를 한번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. 나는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다. 좋아하고 보람을 느끼는 일을 발견했고 그 일을 하면서 부자가 될 수는 없겠지만 운 좋게 그럭저럭 생계도 해결되고 내가 하는 일이 적어도 내 생각에는 차별 없고 평등한 세상을 만드는데 조금이나 보탬이 되니 말이다. 아무래도 마지막 순간에 후회가 적을 것 아니겠는가. 그러면서 이제 이 작가님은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게 진정한 까르페 디엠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우리가 사실 다 까르페 디엠 얘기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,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정작 우리 삶이 과연 그런가 돌아볼 여지가 좀 있는 거죠. 여러분들도 반드시 하나의 목표에만 그렇게 매달리지 말고 좀 다양한 삶의 형태, 그리고 진짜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, 이런 것들을 좀 질문을 던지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제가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얘기를 했는데 그 모든 것들에 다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책이 굉장히 가볍고 재미있고 쉽게 쉽게 읽힙니다. 이게 만약에 굉장히 막 폼 잡고 어려운 얘기 많이 써놓고 막 훈계하는 식으로 제가 써놨다라면 저는 이 책을 추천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. 관광 가서 뭐 풍경을 본다든가 이런 것이 아니라 자신을 찾는 거다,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책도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책을 읽다 보면, 아, 사람은 이렇게 사는구나, 세상은 이런 거구나, 그리고 나는 이런 존재구나, 그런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럴 때 어떤 쾌감이라든가 충만함 같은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바빠서 한동안 이렇게 책을 못 읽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하다 보면 제 삶이 너무나 황폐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. 그래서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1년 내내 그냥 학식만 먹고 사는 거죠. 그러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게 이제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가끔씩 치맥도 해줘야 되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이래야 되는 그런 존재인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매달 책을 읽기 위해서 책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는데, 만약 책을 읽지 못했다면 지금 아마 굉장히 미쳤거나 아니면 말라 죽었거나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